그러고서 이렇게 뚫다가 보면 주문 읽다 보면은 그 안에 이렇게 열려가지고 이렇게 보여요. 그리고 주문만 잘 읽어서 이렇게 해도 주문만 읽으면서 숨을 내쉬면서 아래로 아래로 이렇게 해가지고서 주문을 하단전 하단전 5cm 안쪽에 뭐가 있냐면은 기에 알집 같은 게 있어 이렇게 새집. 그게 추상 공간인데 그렇게 생각을 해. 새집 같은 게 있어가지고 그 센터에다가 주문 소리를 거기다 거기다 집어 넣는 거야. 그러면 이 주문이 우주의 궁극의 성령의 그 조화인데 그게 빛덩어리가 돼가지고 빛에너지가 돼가지고 그냥 우리가 의성으로 하면 송송송송 송송송송 빗줄기가 이렇게 나 그게 거의 양자보다는 좀클 거야. 그 빗줄기가 이렇게 정성으로 거기서 진정한 일심을 가지고 시천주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 지계금지원의 대 전주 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 지기금지원이다 소리를 내도 좋고 또는 마음으로 입을 꽉 다물고 마음으로 이 이제 염송이라고 그래 생각으로 읽는 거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 지기금지원이다내 귀에 들릴 정도로 읽는 건 묵송 소리를 내는 것은 사운딩 메디테이션 시천주 조화정 다 함께 읽는 것은 합송하는 거고 집에서 가족들 반대되고 뭐하면은 그냥 피곤하면 피곤하고 일을 많이 하는 사람은 입을 꽉 다물고서 호, 호 그때는 호흡이 아주 정확하게 잘 되지요. 그게 아주 굉장히 강력한 공부예요. 또 그러다가 잡념 생기면 소리를 나만 알아들을 정도로 묵성을 해도 되고. 또더 각성이 되고 싶으면 조류묘오 하면 시천주조화정 영세불명만사지 지기금지원이 지기금지 돼 지기금지원이 돼지기금지원 같은 구절을 막 반복해도 괜찮아 어? 열번 다섯 번 이렇게 해가지고 시천주조화정 시천주조화정 시천주 나는 이걸 굉장히 즐겨 어떤 때는 막 10분 20분도 하고 시천주조화정을 아주 통하는 거야 시천주조화장 시천주조화장 시천... 육자진원 만들어갖고 읽는 거 아니야 지기금지원이 돼 지기금지원이 돼 그래서 수행은 호흡법을 기본적으로 연습하고 늘 하단 우주의 이 통로를 개방을 시켜야 된다 이것이 일반적으로는 모든 인간들에게 닫혀있는 거다 대호흡이라는 거야 이걸로만 쎅쎅하고 가슴으로 호흡하는 거야 그래서 본래 어머니 배 쓰고 있을 때 그 호흡이 뭐냐면은 그걸 원식이라고 그래. 본래의 호흡, 오리지널 브리딩. 그거는 엄마하고 대자에나고 같이 호흡하는 거요 그래서 뱃속에 들어가면은 거기서 겨울잠을 잔다고 그래요. 아주 들판에 하얀 눈발에 있는데 거기에 자연과 깊은 잠을 자야 태아가 잘 크는 거야. 환경 조성을 해 주고. 그래서 우리가 이 수행을 할 때는 자세 바른 자세, 이렇게 허리를 반듯하게 펴. 아까 신경 문제 봤잖아요. 허리 구부러지고 뭐 하면은 이게 다 굴절되가, 신경 망가지는 거, 노쇠되고 바른 자세를 해야 돼. 그래야 각성이 되는 거야.